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서울의 겨울밤, 군용 트럭이 도시 외곽의 낡은 아파트 단지 앞에 멈춰섰다. 칠백삼십 일 만에 귀환, 준호는 가슴이 터질 듯 벅찼다. 문을 열자마자 텅 빈 집안에서 엄마의 흐느낌이 들려왔고 그 순간 세상이 무너지는 소리가 그의 귓가에 울렸다. 민준이가, 민준이가 집을 나갔어. 내가 없는데. 우리 아들 때문에. 엄마의 말에 준호의 다리가 풀려 주저앉았고 동생의 빈방에서 흘러나오는 차가운 공기가 그의 심장을 꿰뚫었다. 준호는 군복을 벗지도 못한 채 거리로 나섰다. 칠백삼십 일 동안 그는 매일 밤 꿈에서 민준의 웃음을 떠올리며 버텼다. 민준은 항상 그랬다. 어린 시절부터 형의 그림자처럼 따라다니며 형, 나 군대 갈 때까지 기다릴게 라고 장난기 어린 미소를 지었다. 그런데 이제 그 민준이 사라졌다. 엄마의 떨리는 목소리가 머릿속을 맴돌았다. 동성애자라서 내 아빠가 쫓아냈어. 미안해, 준호야. 동성애. 그 단어는 준호의 가슴에 날카로운 칼처럼 꽂혔다. 민준이, 그 순수한 동생이, 그는 믿을 수 없었다. 서울의 네온사인이 번쩍이는 거리를 헤매며 민준의 핸드폰을 수십 번 울렸다. 신호는 갔지만 받지 않았다. 비가 그의 뺨을 적셨다. 이건 꿈이 아니었다. 그의 가족이 산산조각 난 현실이었다. 다음 날 아침, 준호는 민준의 마지막 흔적을 쫓아 학교로 향했다. 민준은 올해 대학생이 됐고 예술대학에서 디자인을 전공했다. 캠퍼스에 도착하자 친구들이 준호를 알아보고 달려왔다. 준호 형, 민준이 소식 들었어? 걔 요즘 안 보이네. 한 친구의 말에 준호의 피가 차가워졌다. 무슨 일 있었어? 솔직히 말해. 친구들은 서로 눈치를 보다가 한 명이 속삭이듯 말했다. 민준이가 남자 친구랑 찍힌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왔어. 가족한테 들킨 모양이야. 아저씨가 화를 내서 준호는 주먹을 쥐었다. 아빠. 그 엄격한 군인 출신 아빠가 민준을 쫓아냈다. 집으로 돌아가 아빠를 마주쳤을 때 분노가 폭발했다. 아빠, 왜 민준이를? 아빠의 눈은 차가웠다. 그런 놈은 우리 집안에 있을 자리가 없어. 내가 군대에서 배운 대로 약한 건 버려야 해. 준호는 그 말을 듣고도 할 말을 잃었다. 군대에서 그는 강함의 의미를 배웠지만 이제 그 강함이 가족을 찢어발기는 칼이 됐다는 사실에 몸서리쳤다.
준호는 민준을 찾기 위해 서울의 뒷골목을 뒤졌다. 홍대거리, 이태원 클럽, 심지어 민준의 좋아하던 카페까지. 사흘째 되는 날 피곤에 지친 몸으로 한 작은 공원 벤치에 앉아있을 때 낯선 남자가 다가왔다. 민준이 형제 맞아요. 민준이가 걱정돼서. 남자는 스물다섯쯤 돼 보이는 부드러운 눈매의 청년이었다. 이름은 태민. 민준의 친구였다. 태민의 말에 준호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민준이가 당신한테 말했어? 나에 대해. 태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민준이가 형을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매일 이야기했어요. 하지만 이제 민준이는 제 집에 있어요. 안전하게. 준호는 태민을 따라 낡은 원룸으로 향했다. 문이 열리자 민준이 보였다. 창백한 얼굴, 헝클어진 머리. 형, 민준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준호는 동생을 끌어안았다. 미안해, 민준아. 형이 늦었어. 그 순간 눈물이 주체할 수 없었다. 하지만 태민의 시선이 준호를 스쳤다. 그 눈빛에 숨겨진 무언가가 준호의 마음을 흔들었다. 민준의 이야기가 시작됐다. 형, 나 오래전부터 알았어. 내가 남자한테 끌린다는 걸. 태민이를 만난 건 작년 여름 학교 프로젝트에서. 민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눈빛은 단호했다. 태민은 민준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저희는 진심이에요. 민준이가 가족한테 말할 용기를 냈는데. 그런 식으로. 준호는 그 광경을 보며 복잡한 감정이 솟구쳤다. 동생의 사랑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것이 가족을 파괴했다는 아이러니. 태민 씨, 민준이를 잘 부탁해. 하지만 나도 민준이를 데려갈 거야. 우리 가족은 아직 무너지지 않았어. 태민의 미소는 씁쓸했다. 준호 씨, 가족이 다가 아니에요. 사랑이 가족을 만들죠. 그 말은 준호의 가슴에 새겨졌다. 그는 군대에서 배운 충성과 의무가 이제 사랑의 형태로 변모하고 있음을 느꼈다. 집으로 돌아온 준호는 아빠와 대면했다. 아빠, 민준이를 받아들여. 그게 가족이야. 아빠의 반응은 예상대로 차가웠다. 내가 군대에서 뭐 배웠어? 약함을 용납하라고? 사회가 우리를 어떻게 볼까? 준호는 소리쳤다. 사회? 아빠, 사회가 우리를 죽이려 해. 민준이가 잘못한 게 뭐야? 사랑한 게. 그날 밤 집안은 폭풍처럼 휘몰아쳤다. 엄마는 중재하려 애썼지만 아빠의 고집은 무너지지 않았다. 준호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다. 자신도 군대에서 숨겨온 비밀이 있었다. 훈련소에서 만난 동료, 그 짧았던 눈맞춤. 그는 그것을 우정으로 치부했지만 이제 민준의 고백이 그 상처를 건드렸다.
나도, 나도 이상한가. 며칠 후 준호는 태민과 다시 만났다. 민준을 데리러 간 길이었다. 태민의 원룸은 작았지만 따뜻했다. 벽에는 민준의 그림들이 걸려있고 작은 테이블 위에 두 사람의 커피잔이 놓여 있었다. 준호 씨, 민준이는 아직 준비가 안 됐어요. 강제로 데려가면 더 아파할 거예요. 태민의 말에 준호는 화가 났다. 당신이 뭘 알아? 나는 형이야. 하지만 태민의 눈빛은 부드러웠다. 형이라서 더 아프죠. 민준이가 말했어요. 형이 군대 가기 전 항상 강해야 해라고 했대요. 그게 민준이를 짓눌렀어요. 준호는 멈칫했다. 자신의 말이 동생을 이렇게 만든 건가? 그 순간 문득 태민의 손이 민준의 어깨에 스치는 게 보였다. 그 자연스러운 스킨십이 준호에게 이상한 설렘을 주었다. 에, 나한테도 이런 기분이. 그는 황급히 고개를 저었다. 민준을 설득하는 데는 시간이 걸렸다. 형, 나 이제 돌아갈 수 없어. 아빠가 날 보면 또 그럴 거야. 민준의 눈에는 공포가 서려 있었다. 준호는 동생의 손을 잡았다. 형이 지킬게. 약속해. 하지만 민준은 고개를 저었다. 형도, 형도 이해 못할 텐데. 나 같은 애를. 그 말에 준호의 가슴이 찢어졌다. 그는 민준을 안고 속삭였다. 형은, 형도 몰라. 하지만 배울게. 너 때문에. 태민은 그 광경을 조용히 지켜봤다. 그의 시선이 준호에게 머물렀다. 준호 씨, 우리 셋이서 이야기 나눠요. 민준이 혼자 짊어지게 하지 말아요. 그 제안은 준호에게 새로운 문을 열었다. 세 사람이 모인 그 밤, 이야기가 쏟아졌다. 민준의 고백, 태민의 지지, 그리고 준호의 혼란. 공기 중에 스며든 긴장감이 서서히 따뜻함으로 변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다. 아빠가 민준의 행방을 알아채고 태민의 집으로 찾아왔다. 문이 부서질 듯 두드리는 소리에 준호는 앞으로 나섰다. 아빠, 그만해. 아빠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다. 저놈들 때문에 우리 집안이 망신이야. 민준아, 당장 나와. 민준은 방 안에서 몸을 떨었다. 태민이 문을 막아섰고 준호는 아빠를 밀쳤다. 아빠, 이게 사랑이야. 왜 모르세요? 싸움은 거리로 번졌다. 이웃들이 모여들었고 속삭임이 들려왔다. 저 집에 무슨 일이지? 동성애자래. 준호는 그 소리에 분노가 치밀었다. 사회의 시선, 그 무자비한 판단이 가족을 삼키고 있었다. 아빠는 결국 포기하고 떠났지만 그의 마지막 말은 독처럼 남았다. 너희 둘 다 나 같은 아들로 후회할 거야.
그 사건 후 준호는 변화의 물결 속에 휩쓸렸다. 그는 민준과 태민을 데리고 작은 찻집으로 갔다. 미안해. 내가 더 강하게 서야 했어. 민준은 형의 손을 잡았다. 형, 강함이 다가 아니야. 이해하는 게 강함이야. 태민은 미소 지었다. 준호 씨, 민준이가 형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요? 그 사랑이 우리를 이어줄 거예요. 그 말 속에 숨겨진 무언가가 준호를 자극했다. 그는 태민을 보며 물었다. 태민 씨, 당신은 왜 민준이를 선택했어요? 태민의 대답은 간단했다. 사랑하니까요. 그리고 준호 씨처럼 가족 같은 사람이니까. 준호의 심장이 뛰었다. 그 가족 같은이라는 말 뒤에 더 깊은 감정이 숨어 있음을 느꼈다. 시간이 흘렀다. 준호는 직장을 구하며 민준을 지원했다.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게 된 민준은 조금씩 웃음을 되찾았고 태민은 그 곁을 지켰다. 하지만 준호의 내면은 여전히 소용돌이쳤다. 군대 동료와의 추억, 그 미묘한 감정이 다시 떠올랐다. 어느 날 태민과 단둘이 남았을 때 준호는 용기를 냈다. 태민 씨, 나, 나도 이상해. 민준이처럼. 태민의 눈이 커졌다. 준호 씨. 그 순간 공기가 무거워졌다. 태민은 조용히 말했다. 그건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건 당신의 일부예요. 준호는 눈물을 글썽였다. 하지만 어떻게 받아들여? 태민의 손이 준호의 어깨에 닿았다. 천천히. 우리처럼. 그 접촉은 형제애를 넘어선 무언가였다. 준호는 혼란 속에서 새로운 사랑의 문턱에 서 있었다. 가족 모임이 다가왔다. 엄마의 생일. 준호는 민준과 태민을 데리고 집으로 갔다. 아빠는 여전히 차가웠지만 엄마의 눈빛은 희망으로 빛났다. 다 같이 가족이잖아. 식탁 위에 놓인 음식들 사이로 대화가 흘렀다. 민준이 먼저 입을 열었다. 아빠, 나 태민이를 사랑해요. 그게 제 전부예요. 아빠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하지만 준호가 끼어들었다. 아빠, 저도, 저도 비슷해요. 군대에서 느꼈어요. 사랑이 성별이 아니라는 걸. 침묵이 내려앉았다. 아빠의 손이 떨렸다. 너희 둘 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하지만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해주세요. 태민이 조용히 덧붙였다. 저희는 가족을 지키고 싶어요. 함께라면 그날 아빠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내가, 내가 잘못했어. 군인으로 살며 배운 게 사람을 아프게 했구나. 포옹이 이어졌다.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었다. 사회의 시선이 여전히 그들을 따라다녔다. 회사에서 민준의 소문이 퍼졌고 준호의 과거가 파헤쳐졌다. 한 기자가 문을 두드렸다. 동성애 가족의 이야기 인터뷰 해보시겠어요? 준호는 거부했지만 마음속 불안이 커졌다. 태민은 준호를 위로했다. 우린 강해요. 서로 때문에. 그 말에 준호는 태민을 끌어안았다. 이제 그 안기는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민준이 그 광경을 보며 미소 지었다. 형, 태민이, 우리 가족이야. 충돌은 계속됐다. 아빠의 친구들이 방문했을 때 대화가 터졌다. 이런 집안에 무슨 일이야? 정상적으로 살라고. 아빠는 이번엔 서 있었다. 내 아들들이야. 내 선택이잖아. 하지만 준호는 지쳤다. 그는 태민과 산책하며 털어놓았다. 나 태민 씨를 좋아해. 민준이 동생으로서가 아니라 태민은 멈춰섰다. 나도 준호 씨를. 처음부터 그 고백은 폭풍이었다. 민준은 이미 알았다. 형, 나 알아. 태민이 형한테도 끌린다는 거. 하지만 우리 셋이 함께라면. 그 제안은 충격이었다. 전통적인 사랑이 아니었다. 하지만 한국의 바쁜 거리에서 그들은 새로운 가족의 형태를 그렸다. 고조되는 긴장 속에 준호는 결단을 내렸다. 그는 지역 지엘비티 지원단체에 연락했다. 모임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를 감쌌다. 우린 버림받았지만 다시 일어났어. 준호는 그곳에서 자신의 사랑을 직면했다. 태민과의 키스, 그것은 부드럽고 따뜻했다. 민준은 형과 태민의 관계를 축복했다. 사랑은 나누는 거야. 하지만 아빠의 건강이 나빠졌다. 병원 침대에서 아빠가 속삭였다. 준호야, 미안해. 너희를 지켜줄게. 회복 과정에서 가족은 더 가까워졌다. 최종 고조는 언론 스캔들이었다. 누군가의 악의적인 기사가 퍼졌다. 군인 가족의 동성애 비밀, 집 앞에 기자들이 몰려들었다. 준호는 마이크를 잡았다. 우리 가족은 사랑으로 서 있어요. 차별은 끝나야 해요. 그 연설은 에스엔에스를 타고 퍼졌다. 지지자들이 모여들었고 아빠는 준호의 손을 잡았다. 내가 자랑스러워. 민준과 태민은 준호 곁에 섰다. 세 사람의 시선이 교차했다. 사랑의 고리가 완성됐다.
에필로그처럼 봄이 왔다. 한강공원에서 세 사람이 피크닉을 했다. 민준의 그림이 바람에 날렸다. 이게 우리 이야기야. 준호는 태민의 손을 잡고 웃었다. 칠백삼십 일의 고통이 이제 영원한 유대를 맺었다. 가족은 다시 태어났다. 사랑으로.